아, 이게 참 어려운 얘기네요. 참 할까 말까 되게 고민했던 얘기지만, 어, 저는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우울증 진단을 받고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우울증을 발견하게 된 계기는 온전히 아내 덕분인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한 십이월쯤부터 이유 없이 아내랑 싸우게 되고, 아내랑 싸우면 너무 과하게 싸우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아내가 되게 고맙게도, 어, 저희가 아직 그때는 결혼 전이었는데, 결혼을 준비하던 시기였는데, 아내가 저한테 먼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빠, 우리 같이 커플 상담을 한번 받아보자. 그렇게 해서 둘이 처음으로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그 상담을 받으러 가면 티씨아이 검사라는 검사지를 개별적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는 아내 거를 하고 저는 제 거를 해서 상담을 받으러 갔고, 한 두 시간 정도 되는 상담이었는데, 이제 서로가 가진 아쉬웠던 점들이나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커플 상담스럽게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티씨아이 검사지를 배경으로 해서 아내에 대해서 이제 아내는 이런 성격이고 뭐 엠비티아이는 이렇고 그러니까 뭐 이런 이런 성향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아내에 대해서 저는 들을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 좋았는데 이제 제 차례가 됐을 때 선생님께서 이제 저한테 의사를 물어보시더라고요. 혹시 아내분이 옆에 계신데 우영 씨 얘기를 이 앞에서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차피 저희 결혼할 사이니까 편하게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심각한 상태의 우울증이다 라는 얘기를 바로 꺼내셨어요. 그러니까 아내랑 저랑 이렇게 검사지를 이렇게 두고 비교를 하는데 어떤 특정 영역이 있더라고요. 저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내의 영역, 그 우울증과 관련된 영역이었던 것 같은데 제 아내의 그래프와 제 그래프가 완전 반대로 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선생님께서 우영 씨는 빨리 어, 약을 먹었으면 좋겠다. 좀 심각한 상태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었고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우울증이라는 병을 앓고 있구나 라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선생님이 약을 먹자고 하셨는데 제가 좀 약은 무서워가지고 운동으로 좀 극복을 해보고 싶어서 운동을 일하면서 좀 꼬박꼬박 열심히 하고 또 아내도 옆에서 많이 응원을 해주고 그래서 어찌저찌 결혼을 하고 삶을 이어가다가 어, 얼마 전에 시월 달에 좀 큰 사건을 겪으면서 제가 많이 다치고 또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그렇게 약간 백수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은 아내를 회사에 보내고 한 삼 개월 동안은 집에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거의 누워서 유튜브만 보고 넷플릭스만 보고 막 몸에 안 좋은 거만 먹고 그러면서 약 백 일간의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 물론 그 사이에 뭐 친구들이 저의 상태를, 가장 친한 친구들은 저의 상태를 아니까 저랑 같이 여행을 가줬는데 뭐 그거 빼고는 거의 집에 붙어 있다시피 하면서 그렇게 백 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는 뭐 현대인들이 되게 많은 분들이 아마 우울증을 앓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백수지만 제가 집에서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저도 이제 한 집안의 가장이 됐고 저도 이 우울증이라는 걸 빨리 좀 극복해야 되고 예전에 밝았던 제 주변 사람들이 기억하는 밝고 막 에너제틱한 사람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 그 과정을 좀 기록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뭐 운동, 또 아내와 뭐 친구들과의 대화, 그리고 취미활동, 여행 이런 거를 통해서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우울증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 이게 극복 못할 문제도 아니고 또 막 집에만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 어떻게든 이 우울증이라는 거를 극복할 수 있고 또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좀 담고 싶어요. 뭐 어떤 이야기들이 앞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이겨내 보려고요. 더 이상 막 집에 있으면서 우울한 생각에 빠지고 과거의 생각들에 빠져 있고 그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다시 삶을 찾아가고 싶어요. 제가 제 친구 중에, 어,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울증인 친구를 알게 됐어요. 그, 그 친구랑 얘기하다 나 우울증이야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 나도 그래 그러면서 그 친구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저, 저한테 되게 와닿았어요. 무슨 얘기였냐면 세상이 뭐 회사 가는 것도 힘들고 괴롭고 우린 그렇잖아.
그래서 그 친구가 자기 친구들한테 질문을 했대요. 너넨 인생이 어때? 그랬더니 대부분의 친구들이 힘들긴 하지만 살만해, 행복해 라고 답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인생은 고통이고 힘듦의 시간이고 그 사이사이 아주 찰나의 그냥 기분 좋고 행복한 순간들이 그냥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잠깐 잠깐 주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더 많은 친구들이 어, 인생은 그래도 살만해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전 좀 너무 놀랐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우울증을 앓고 계시던 아니든, 아니면 주변에 우울증이 있는 친구가 있건 아니면 가족이 있건 좀 보면서 아, 이렇게 극복해 나갈 수 있구나. 아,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대해주면 힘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우울증에 대해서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지만 한 개인이 요즘은 이제 도움받을 때도 많고 유튜브에도 있고 뭐 책도 많고 어, 전 챗지피티도 되게 도움이 많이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람이 어떻게 이 우울증이라는 어두운 터널을 좀 뚫고 나가는지, 물론 그 와중에서 제가 또 힘에 부치고 어려운 순간들도 분명히 오겠지만 그래도 책임감을 가지고 한번 이 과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